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 매일매일 주님 말씀 듣고 싶어요. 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 겸손하신 주님 모습.
꿈꾸는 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2022년의 마지막 달이 되었네요. 12월 꿈꾸는 아이는 예수님의 비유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첫 번째 시간, 용서하지 못하는 종의 비유 시간을 함께할 저는 남원집교회 이민환입니다. 먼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8장 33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아멘. 어린이 여러분, 혹시 레미제라블이라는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이 레미제라블에는 주인공 장발장이 등장합니다. 이 장발장은 성당의 은식기를 훔쳐서 경찰에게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성당의 신부님에게 장발장이 훔친 것이 아니냐고, 그리고 이것들을 장발장이 가져가서 또한 이걸 절도한 것이 아니냐고 신부님에게 물어봤습니다. 확인했어요. 경찰의 질문에 신부님은 아, 이 은식기는 장발장이 훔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준 것이라고 대답하면서 왜 같이 준 은촛대는 같이 가져가지 않았느냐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장발장에게 은촛대를 다시 건네주며 그것 또한 장발장에게 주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자신의 편을 들어준 신부님에 감동한 장발장은 그 용서의 힘으로 말미암아 이제 도둑이 아닌 파리의 시장이 되기까지도 합니다. 도둑질을 하는 장발장이 시장이 되도록 변화시킨 것은 이 신부님의 용서입니다. 용서는 사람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비유는 흔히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라고 불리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용서에 관한 질문을 하는 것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은 잘못한 형제들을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치며, 이 비유는 베드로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주님께 내 형제를 7번 용서하면 되냐는 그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아니 7번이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를 해야 한다고 가르치시며 비유를 가지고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떤 왕과 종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 왕은 자신에게 빚을 진 종들의 빚을 다 받기로 결심하고 가장 많은 빚을 진 1만 달란트를 빌린 종을 데리고 와서 갚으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종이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이에 왕은 종의 모든 것을 팔아서 빚을 갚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종은 엎드려서 싹싹 빌었어요. 불쌍히 여긴 왕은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며 빚을 없애줬습니다. 탕감해줬어요. 밖으로 나온 종은 이제 친구와 마주쳤습니다. 이 친구는 종에게 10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이었어요. 방금 전에 1만 달란트를 그 빚을 탕감받은 이 종은 친구에게 그 100데나리온 빚진 친구에게 돈을 갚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친구가 조금만 기다리면, 아주 조금만 기다리면 빚을 갚겠다고 맹세하였어요. 빌면서 갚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종이 왕 앞에서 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러자 이 종의 반응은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전에 자기는 1만 달란트를 용서받았는데 자신이 똑같이 했던 대로 똑같이 빈 친구를, 그 100데나리온 받은 그 친구를 용서하는 것이 아닌 화를 내며 그 친구를 감옥에 가뒀어요. 이 이야기를 왕이 그리고 듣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왕은 화를 내며 다시 종을 잡아보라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는 너의 빚을 다 탕감해 줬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는가 라고 분노했습니다. 10,000달란트와 100데나리온의 차이는 엄청나요. 이 단순한 차이로 1만 달란트는 이 100데나리온보다 60만 배나 많은 것이에요. 자기는 엄청난 빚을 용서받았는데 작은 것 하나도 용서하지 않는 이 종이 너무나도 왕은 괘씸했습니다. 훨씬 큰 빚을 용서받았는데 친구의 작은 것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 종의 모습을 왕은 괘씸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꿈꾸는 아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이 나쁜 종의 모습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용서하는 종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먼저 예수님으로부터 아주 큰 빚을 용서받았거든요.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하여서 그 죄의 삯을 자신의 생명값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빚을 갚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지은 죄를 어떻게 감당하셨는지를 설명해 줘요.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그 죄가 채찍이 되어서 예수님을 때렸고, 우리의 죄가 못이 되어서 예수님께 박혔고, 우리의 죄가 창이 되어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음을 이사야 선지자는 그 책 이사야 53장 5절을 통해서 말합니다. 도리어 그렇게 죄로 인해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고통을 받았는데, 우리는 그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그 죄에서 용서받을 수 있도록 또한 그 피를 흘리셨고 우리에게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용서를 허락하셨습니다. 가장 좋은 선물로서 구원의 선물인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면서까지, 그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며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의 용서로 인해서 지금 교회에 나오고 있고요. 예수님의 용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요. 예수님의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꿈꾸는 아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우리에게 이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친구들의 죄를 덮어주고 그 친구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친구들을 용서할 수 있는 이 마음은 사랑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사랑할 때 그 사랑하는 친구들의 죄를 우리 또한 용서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2022년 친구들을 모두 용서해서 다가오는 2023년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모두가 같이 하나 될 수 있는 우리 꿈꾸는 아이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가 용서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주위에 있는 나에게 잘못한 친구들을 우리가 예수님처럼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들을 용서해 줌으로써 우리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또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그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